유하! 오랜만에 공략 영상 들고 왔어요. 오늘은 airlock 이용해서 자연 타일 만드는 방법 보고 듀플들의 사기를 플러스 6이나 올려주는 자연보호구역까지 만들어 볼게요. 이제 좀 비키지 그래! 자연보호구역이 되려면 4개의 야생식물이 심어져 있어야 해요. 그래서 식물을 심어줄 자연 타일 4개가 필요합니다. 자연 타일을 만들고 싶은 위치에 airlock을 놓습니다. 저는 나란히 2개를 만들어 볼게요. airlock의 좌, 우, 아래를 타일로 감싸줍니다. 옆에는 샤워기를 둘 거라서 일반 타일 지어줄게요. 샤워기 만들고 같은 방법으로 자연 타일을 원하는 위치에 airlock을 짓고 좌, 우, 아래 타일로 감싸주기. 다음 스텝으로 넘어갑시다. airlock을 해체시킬 거예요. 한 개만 해체합니다. 그럼 airlock을 만들 때 재료로 쓰였던 진사광석이 자연 타일로 생깁니다. 다음 airlock을 해체하기 전에 자연 타일 위에 타일을 지어줍니다. 타일이 완성되면 airlock을 해체합니다. 자연 타일 완성입니다. 옆에도 같은 방법으로 자연 타일을 만듭니다. 필요 없는 타일들은 해체합니다. 문을 달아서 구역을 나눠줍니다. 왼쪽 아래 가구 탭을 눌러 공원 표지를 만듭니다. 자연보호구역으로 만들기 위해서 야생식물을 심어줄 잎람쥐를 데려왔습니다. 심을 씨앗도 4개 가져옵니다. 잎람쥐가 씨앗을 먹고 자연 타일에 심습니다. 생각보다 잎람쥐가 씨앗을 너무 늦게 먹어서 한 마리 더 출동! 4개의 씨앗이 모두 심어졌습니다. 오른쪽 상단의 오버레이에서 방 오버레이를 클릭합니다. 사기 플러스 6의 사기 보너스 효과를 주는 자연보호구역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럼 자연 타일을 만들 수 있는 문은 기계식 airlock 뿐일까요? 다른 문은 어떤지 한번 알아볼게요. 이번에는 수동 airlock, 공안문, 단열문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수동 airlock부터 해체시켜 볼게요. 수동 airlock이 해체되면서 동광석이 자연 타일로 생겼습니다. 그럼 공안문하고 단열문도 해체시켜 봅시다. 네, 실패! 공안문과 단열문은 자연 타일을 만들 수 없네요. 그럼 수동 airlock과 기계식 airlock 중 어떤 걸 사용하는 게 더 좋을까요? 수동 airlock은 재료로 금속광석 200을 사용하는데요. 기계식 airlock은 금속광석 400을 사용합니다. 이왕이면 재료가 적게 들어가는 수동 airlock을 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 가로로 길쭉하게 자연 타일을 만들고 싶다면 airlock을 쫙 깔아준 다음에 한 개씩 지우고 그 위에 타일로 막고 그 다음에 옆에 또 해체하고 타일로 막고 이 과정을 반복해주면 됩니다. 아, 친구들 불러와서 얼른 끝내야겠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만년초보 산린이지만 공유할 수 있는 것들은 최대한 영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율바!